사립문 울타리에 가시돋친 탱자나무. 올해엔 걷어내고 한그루 매화심어. 정이월 한설 날릴 때 설중매를 볼까나. 당신과 나 사이에 탱자나무 울타리가 있었습니다. 서로의 가슴 속에서 자라고 있는 탱자나무의 가시에 얹히어서 앙증스러운 못생긴 꽃이 피고 지기를 열 번이나 하였습니다. 그러는 동안 당신과 내 가슴은 가시에 찔린 상처로 멍이 들었습니다. 이제 한그루 매화를 심어서 눈보라 속의 고난을 이겨내며 꽃을 피우는 매화를 따뜻한 가슴으로 함께 바라보았으면 합니다.